안녕하세요. 심플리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내 상장된 글로벌 AI 테마 ETF들 정리해봅니다. 12월 7일 기준으로 투자되어 있는 자금 순으로 정리되어 있는 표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시총 100억 원 미만 그리고 거래량이 현저히 떨어지는 ETF 상품들은 좀 제외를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7개 ETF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요 4개 상품 정리해 드리려고 하고 이 다음 시간에 조금 결이 비슷한 AI 로보틱스 두 상품 그리고 AI 인프라 액티브 3개 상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거래 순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거래량 순으로 봤을 때는 시총이 가장 높은 Timefolio 글로벌 AI 인공지능 액티브가 거래량도 가장 높고요. Tiger글로벌AI액티브도 거래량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영상에서 다룰 Tiger글로벌AI인프라 액티브도 거래량이 좋음을 아실 수 있고요. 그럼 바로 이 4개의 ETF 좀 정리를 해드리면 사실 Timefolio 글로벌 AI 인공지능 액티브, Tiger글로벌AI액티브, 그리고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 액티브 요 3개 상품은 좀 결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글로벌 AI를 다루는 여러 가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담겨져 있고요. 이 중에서 조금 더 세분화돼서 이제 on-device AI에 특화된 상품이 Tiger글로벌온디바이스AI 상품인데 이게 이제 시총도 높기 때문에 이제 같이 비교를 하려고 합니다. 개시일이 조금은 상이해요. 이 세 개 상품은 2023년 5월, 10월, 7월에 게시가 됐고 글로벌 온디바이스 AI 상품은 올해 4월에 게시가 됐습니다. 제가 출시 후에 바로 다뤘던 기억이 있는데 게시일 좀 확인하시면서 투자된 자금 한번 짚어보면 Timefolio 글로벌 AI 인공지능 액티브에는 2,610억 원, Tiger글로벌AI액티브에는 1,885억 원, 그리고 온디바이스 AI에는 1,500원, 그리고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 액티브는 184억 원으로 좀 많은 자금 차이가 나기는 합니다. 하지만 수익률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수익률부터 좀 짚어드리면 타임폴리오에는 1개월 수익률이 17.6%, Tiger글로벌AI액티브는 13.6%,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 액티브는 15.8%. 1년 수익률 3개 상품 모두 좋습니다. 90.2, 79.24, 그리고 하나로 같은 경우도 86.6%나 되거든요. 그래서 수익률 면에서는 세 상품 모두 상당히 좋고 좀 기간별로는 어떤 게 좀 더 플레이가 잘 됐다, 안 됐다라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그게 가장 큰 특징이 액티브 상품이다 보니까 뒤에서 이제 비교지수, 기초지수 짚어드리겠지만 초과 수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펀드 매니저가 재량껏 운영하는 게 있기 때문에 수익률에서는 이제 기간별로 조금 차이가 납니다. 반면에 이제 Tiger글로벌온디바이스AI는 아무래도 너무 이제 특화된 거다 보니까 좀 수익률 면에서는 결이 완전히 다른 거 아실 수 있거든요. 1개월 수익률 5%, 6개월 수익률 6.57%라서 이제 특화된 것보다는 좀 generic하게 가져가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그럼 바로 구성 종목 짚어드릴 텐데 아무래도 글로벌 온디바이스 AI 상품이 조금 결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 먼저 짚어드리면 퀄컴 13.9%, 암홀딩스 12.9%, 애플 9.7, 그리고 TSMC 6.9, 메타 6.8, 인텔 6.6, 알파벳 6.4, AMD 6% 정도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즉 관련된 반도체 플러스 하드웨어에 제공되는 소프트웨어 그리고 하드웨어를 제조하는 애플 같은 기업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 구성 종목들을 딱 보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AI 반도체 ETF, 엔비디아까지 포함되어 있는 요 ETF가 조금 더 나아 보이거든요. 물론 여기에는 이제 애플은 제외됐지만 그래도 나머지 기업들이 거의 다 대부분 반도체 ETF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확인하시고 좀 비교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상품 제외하고 나머지 3개 상품이 좀 결이 비슷해서 이제 3개 ETF 조금 집중해서 좀 비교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이 4개의 ETF에 모두 공통적으로 담겨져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TSMC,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암홀딩스는 글로벌 온디바이스 AI 포함해서 4개 ETF 모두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요 ETF를 제외하고 나머지 3개에 또 공통적으로 담겨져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글로벌 AI의 대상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기업들이 엔비디아, 테슬라, 팔란티어, GE, 버노바, 아마존, 서비스나우, 브로드컴, 컨스텔레이션, 레딧, 아리스타 네트워크 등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상품에 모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핵심 기업 그리고 모두 담겨져 있는 15개 기업의 비중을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타임폴리오에는 5개 핵심 종목, 여기서 5개 핵심 종목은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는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GE, 버노바, 아마존이거든요. 그 기업의 합산이 37.3%로 타임폴리오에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 15개 비중으로 봤을 때는 하나로에 이제 61%로 가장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차이가 조금 있다라는 거 조금 아실 수 있고 요렇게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 상품을 중복으로 투자하실 필요는 결코 없어 보이고요. 어찌됐든 공통된 기업들은 어느 정도 비중 있게 50% 이상씩 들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면 좋을 것인가 했을 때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공통 핵심 기업은 다 어느 정도 잘 담겨져 있으니까 이 ETF에만 담겨져 있는 좀 특징 기업들이 내가 선호하느냐, 투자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Timefolio 글로벌 AI 인공지능 액티브 상품에는 우선 국내 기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 일렉트릭 2.7, 두산 에너빌리티 1.3, 루닛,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뷰노 등이 들어가 있고 약 4% 언저리로 들어가 있고요.
텐센트 홀딩스도 2.5% 들어가 있고 또 Timefolio 글로벌 우주테크 방산 액티브 상품도 1.5% 들어가 있습니다. Tiger글로벌 AI 액티브의 특이점은 코인베이스가 5.3% 들어가 있고 수소 에너지 다루는 이제 블룸 에너지가 4.5%. 왜 아무래도 이제 AI를 구동하기 위해선 전력 소모가 엄청나기 때문에 에너지 기업이 지금 공통적으로 컨스텔레이션 원자력 기업이 들어가 있거든요. 같은 결에서 이제 Tiger글로벌 AI 액티브에는 수소 대장주인 블룸 에너지가 4.5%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스노우플레이크 2.4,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가 2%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맥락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약 관련된 뭐 AI하고 이제 연결 지어서인지 일라이릴리가 들어가 있다는 점도 특이합니다. 알리바바도 1.3% 들어가 있고요. 반면에 이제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에는 특이점이 인투이티브 서지컬이 2.9%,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가 2.4% 들어가 있고요. 어도비하고 우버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그리고 앱로빈이 9.1%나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 친 기업들이 포함된 게 내가 좋은가, 투자를 하고 싶은가의 기준에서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나는 국내 기업은 제외하고 싶어 하면 그냥 Timefolio 말고 타이거나 하나로 상품에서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 버티브 홀딩스에도 제가 하이라이트 쳐놨는데 이 버티브 홀딩스는 냉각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고 거의 냉각 서비스 제품 그쪽 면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 기업은 타임폴리오하고 타이거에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임폴리오뿐만 아니라 나머지 ETF들도 액티브 상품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종목 체크를 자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나머지 ETF들은 이제 이번에 처음 정리를 해드리는 거고, 사실 타임폴리오는 5월 달에 정리를 해드렸었거든요. 그때 이제 구성 종목 한번 보시면 그때 당시에 엔비디아가 12.4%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6%였고 메타가 5% 등이었고 SK 하이닉스 2.8, 당시 국내 기업이 약 9% 정도 차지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액티브 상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자주 종목 교체 혹은 종목 비중 조절이 일어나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더라도 종목 체크를 주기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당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4.2% 있었는데 현재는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지수, 기초지수도 살짝 짚어드리면 사실 기본적으로 4개 상품 중에서 3개 상품이 액티브 상품이다 보니까 비교지수라고 칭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초지수를 따르지만 초과 수익을 이루기 위해서 펀드 매니저 재량권 운영이 되다 보니까 좀 이 정도의 기준만 가지고 간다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좀 이 비교지수 자체에서 좀 상이한 부분이 있어서 좀 짚어드리면, Timefolio 글로벌 AI 인공지능 액티브는 AI 산업 선도주자 기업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30개 기업에서 수시로 이제 타임폴리오에서 액티브 유니버스 지수를 활용을 해서 수시로 종목 변경과 비중을 조정을 합니다. 특이점은 글로벌 기업을 담되 중국 A주만 제외가 되기 때문에 앞에서 보셨듯이 그 국내 기업이 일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그 접근 자체는 AI 하드웨어 쪽, 요 섹터에 포함되는 주요 기업들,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오른쪽에 보시는 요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하는 그런 기업들에서 핵심 기업들을 담아간다 기조입니다. 다음 타이거 글로벌 AI 액티브는 두 가지 카테고리에서 각각 유니버스를 선정한 후에 거기에서 이제 걸러내는 구조인데, 그 카테고리가 하나는 인공지능 개발자 그리고 서비스 인공지능에서 이제 60개 기업, 카테고리 2에서는 인공지능 하드웨어 그리고 양자 컴퓨터 25개 기업에서 또 핵심 기업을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추려내서 30개, 35개 기업이 지금 현재 담겨져 있고, 종목 교체는 가장 덜 비교지수 차원에서는 1회 일어나고 1월 달에 이루어지고요. 글로벌 온디바이스 AI는 on-device AI를 구현하기 위한 반도체, 그런 프로세서, IP, 그리고 디바이스 4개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좀 세부 카테고리별 종목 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렸던 건데, 세부 종목 캡이 있기 때문에 어떤 비중이 아주 많이 담겨지지는 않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 액티브는 생성형 인공지능 100개 중에서 3개 섹터, 지금 보시다시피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인프라에서 이제 핵심 기업을 담고 그 중에서 이제 정량평가, 정성평가로 담아가는데, 저 여기서 조금 마음에 드는 점이 있어서 짚어드리면 개별 기업의 향후 시장 예상 연간 이익과 현재 PER의 적정 수준을 좀 고려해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너무 비싸다 하면 그만큼 이제 좀 비중을 줄이거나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액티브하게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수 수수료 일단 짚어드리면 기본적으로 4개 상품 중에 이제 온디바이스 AI 제외한 나머지 3개 상품은 액티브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수수료가 비쌉니다. 여기 숨어있는 보수까지 정리를 해서 합산을 해보면 Timefolio 합산이 1.4602, Tiger글로벌AI액티브는 1.2372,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 액티브는 1.2769고요. 타이거 이제 글로벌 온디바이스 AI는 이제 액티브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0.7728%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티브 상품이다 보니까 수수료도 기간별로 상이할 수 있다는 점 감안해 두세요. 그래서 이제 5월 달에 정리해 드렸을 때 Timefolio 글로벌 AI 인공지능 액티브 상품의 이렇게 보수는 1.4545였거든요. 근데 현재는 1.460이다. 이상 글로벌 AI ETF들 이제 투자가 많이 되어 있는 top3 ETF와 좀 결이 비슷한 하나로 글로벌 생성형 AI ETF까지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 중에서 이제 글로벌 온디바이스 AI는 좀 특화된 상품이라 좀 제외를 하는 게 나아 보인다. 여기에서 비교할 때는. 그리고 오히려 AI 미국 ETF 상품이랑 비교하는 게 좋아 보이고, 나머지 3개 상품 봤을 때 사실 글로벌 AI ETF지만 사실 미국 기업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미국에 투자하고 싶은데 웬 글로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포함되어 있는 기업의 거의 8, 90%가 미국 기업 비중이기 때문에 그 면에서는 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히려 공통기업이나 핵심 기업 비중은 많이 잘 가져가기 때문에 이 세 개 ETF 중에 특화로 들어가 있는 기업들을 내가 투자를 하고 싶은가 아닌가 기준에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사실 상당 기업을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반도체 기업이라든지 혹은 미국 tech top 10이라든지 미국 tech ETF 등을 통해서 투자를 하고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중복률도 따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에 참고하는 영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서는 이제 나머지 3개 ETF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